소상공인의 희망찬 내일을 위해, 소비자의 슬기로운 소비 생활을 위해, 대한민국 경제를 되살리는 작은 변화와 새로운 도전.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은 다다익선 캠페인. 산본시장이 함께합니다. 전국 팔도 산해진미를 다담은 전통시장. 이곳은 없는 것 빼고 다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현금으로만 결제해야 할까요? 신용카드 결제 거부. 불편한 간편 결제 서비스는 이제 그만. 온누리 상품권과 모바일 앱 결제, 신용카드와 현금 영수증까지. 다양해진 결제 수단 모두 다 사용 가능한 편리한 산본시장을 만듭니다. 올바른 소비 문화를 위해 반드시 표시해야 할 두 가지. 가격과 원산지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표시합니다. 노후화된 원산지 표시와 가격을 알 수 없는 불편함은 그만! 명확한 가격 표시와 투명한 원산지 이력 관리는 소비자의 안심으로 이어지고 나아가 전통시장에 대한 신뢰도 함께 높아져 올바른 산본시장을 만듭니다. 전통시장을 찾은 소비자와 늘 같은 자리를 지키는 소상공인 모두의 안전을 위한 당연한 실천. 위생, 청결, 방역으로 깨끗하고 쾌적한 쇼핑 환경을 갖춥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시장 전체 소독과 대청소를 주기적으로 실시하고 방역수칙을 준수해 유익하고 건강한 산본시장을 만듭니다. 쓸수록 혜택이 커지는 온누리 상품권은 부정유통 없이 선하게 사용합니다. 소비자의 합리적 소비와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만들어진 온누리 상품권 불법 매집과 부정수납은 그만! 질서를 지키는 착한 소비 문화로 투명한 산본시장을 만듭니다. 결제수단 다 받아주고 가격 원산지 다 표시하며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 조성으로 유익하게 온누리 상품권의 부정유통 없이 선한 소비 문화를 만드는 일. 소비자와 소상공인이 하나 되어 편리하고 올바르며 건강하고 투명한 전통시장을 만드는 다다익선 캠페인. 산본시장이 앞장서겠습니다.